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듀에의 다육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창 종류 다육이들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제 선반이 이 정도나 되는데요. 저는 창을 딱 요만큼만 키우고 있습니다. 제 선반의 육, 육분의 일 정도 되려나요? 창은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아서 별로 안 키우고 있어요. 높은 인기에 비해 저는 음, 창한테는 그렇게 큰 애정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도 그 몇몇 중에 애들을, 예쁜 애들은 키우고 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얘는 홍상생술입니다. 얘는 작년에 샀던 것 같은데 하, 정말 많이 컸어요. 얘는 창 종류지만 좀 잘 웃자라는 창이에요. 이만큼은 베란다에서 많이 웃자랐던 게 보이시죠? 하지만 요즘 가운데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많이 많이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풀문입니다. 얘가 킵장 오기 전에는 올 연두색이었던 게 <laughs> 믿겨지십니까? 삼 개월 만에 많이 예뻐졌어요. 그런데 잎장은 뭔가 요즘 힘이 없어서 물을 잘 챙겨주고 있는데 그래도 힘이 없어서 어찌된 영문인지 분갈이가 필요한 건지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 뒤에는 달샵에 킵장에서 구매했던 건데요. 요렇게 짧고 뚱뚱한 한엽스러운 스타일이에요. 옆에는 사라보니 슈퍼클론. 야, 얘도 지금 한 이만 원대로 가격대가 유지되고 있더라고요. 많이 아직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너무 예뻐서 한번 키워보고 있습니다. 위에 가장자리에 짙은 붉은 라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옆에는 말간입니다. 말간인데 약간 젤리 같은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예뻐서 부산의 다육들의 향연에 놀러갔을 때 한번 찐해왔습니다. 음, 미미 다육맘님 영상 보고 알게 된 다육들의 향연인데 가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곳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부산 사시면 꼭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옆에는 짧은 잎 에보니. 요즘 나오는 신상이라고 해요. 얘도 짧고 뚱뚱한 잎장이 예뻐서 한번 사봤습니다. 창다육이 치고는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는 특성이 있나봐요. 옆에는 아도니스. 얘도 작년에 샀던 것 같은데 엄청 작았던 앤데 이렇게 붉은 라인이 짙어졌어요. 얘는 청운다육에서 직접 산 건데 영상 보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옆에 밑에는 베라가모. 베라가모는 붉은색도 특징인데 여기 손톱 끝에는 약간 검은빛이 띄어요. 예쁘죠? 옆에는 레이디 초이스. 레이디 초이스도 유튜브 보고 산 건데 얘는 빨간색인데 약간 형광빛이 나는 빨간색이에요. 신기하죠? 보시면 얘는 앙코르고 얘도 베란다에서 많이 웃자랐었는데 킵장 오고 나서는 이렇게 얼굴이 반듯하게 자라고 있어요. 밑에 적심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는 아이입니다. 밑에는 아메스트로인데 얘는 나왔을 때 많이 화상을 입었던 애예요. 이 입장은 많이 내려가고 하엽이 져야 얼굴이 좀 예뻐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파인로즈 이 두짜리예요. 아주 아주 잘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는 왜 하엽이 졌지 했는데 밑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야, 요즘 자구 소식이 참 많이 들리네요. 한번 가까이서 볼까요? 짜잔, 밑에서 출산 중입니다. 이 자구들까지 제가 품을 공간이 없는데 <laughs> 따서 나눔이나 할까요? 그리고 밑에는 판타즘. 얘가 요즘 최근에 제가 많이 건드려서 뿌리 잘 내리고 있다가 지금 또 위험순위 일 순위가 됐습니다. 많이 안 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애기 머큐리. 처음에는 연두빛이 강했는데 지금도 애기애기 하지만 예뻐지고 있는 제 모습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골드마운트, 블랙 머스탱. 얘네들은 이번에 흙갈이를 해줬더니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흙갈이를 안 해줬던 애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좀 다르죠. 얘네는 통통한데 얘는 굳혀진 모습입니다. 별똥별 같네요. 얘는 또 요즘 말 안 듣는 애. 뿌리 없어요. 그냥 죽든가 말든가 그냥 던져놓은 애인데 지금 실뿌리는 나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 이렇게 <laughs> 지나가다가 떨어뜨려가지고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옆에는 스타필드. 얘도 죽든가 말든가 던져놓은 애인데 뿌리 다 내리고 자리 잡고 있네요. 뒤에는 핑크쿠스. 얘도 핑크빛이 강했는데 지금 붉은 짚, 짙은 붉은 라인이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는 제가 제일 처음 샀던 창들이에요. 자, 여기 키우기 시작할 때쯤에 창 종류 구입할 때 제일 처음 샀던 저의 일 순위 창이들입니다. 얘네는 홍로예요. 홍로. 붉은빛이 생겼습니다. 몸집도 많이 키웠네요. 원래 화분이 크게 심어주는 화분이거든요. 근데 거의 화분만큼 컸네요. 얘네는 로제. 그리고 킵장에서 샀던 카이저. 많이 예쁩니다. 진짜. <laughs> 얘는 쿠스. 쟤는 아직 연두빛이 강하죠. 쟤네도 말 안 들었던 앤데 지금은 자리도 잘 잡고 색깔도 찾고 있네요. 그리고 얘는 앙주. 많이 통통해졌습니다. 얘는 탈론이었던 것 같은데 잎장이 아주 길쭉길쭉 튼튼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키우는 창들 한번 지켜보고 있는데요. 얘는 신디입니다. 밑에는 후레쉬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또 지켜보니까 창을 정말 얼마 안 키우고 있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더 늘릴 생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